이세희, 지현우, 진짜 결혼 임박? 사십억 아파트 등기부가 말해준 진실. 이세희 지현우 결혼설, 이세희 재산. 최근 연예계 커플로 열애 중인 것으로 알려진 배우 이세희와 배우 지현우가 결혼 임박설을 다시금 증폭시키고 있다. 이들의 이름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자주 언급되자 팬들 사이에서는 정식으로 집 한 채를 공유했다는 소문이 급속도로 퍼졌다. 다름 아닌 공동 명의 아파트 등기부 때문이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이세희 씨 명의의 아파트에 지현우 씨가 함께 등재되어 있다는 주장이 돌았다. 실제 등기부에 따르면 이세희는 자신이 출연한 드라마와 영화의 흥행 수익과 광고 계약을 통해 얻은 자산으로 서울 강남의 약 사십억 원대 아파트를 매입했다. 이후 지현우의 이름이 등기부에 연락처로 등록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면서 두 사람 사이의 법적, 경제적 동거 관계가 시작된 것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 이로 인해 온라인 여론은 두 갈래로 나뉘었다. 일부는 공동 등기는 결혼 의사를 나타내는 공식적인 조처라며 결혼 임박을 기대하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단순 가족 공동 명의나 동거를 위한 편법일 수도 있다며 조심스러운 시각을 보이고 있다. 전문가들은 공동 등기는 단순히 법률적으로 효력을 발생시키는 행위일 뿐 결혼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는다고 경고한다. 변호사 A씨는 실제로 부부가 아닌데도 세금 혜택이나 소유권 보호를 위해 친인척이나 친구 간에 공동 등기를 해두는 사례는 적지 않다고 밝힌 바 있다. 반면 연예계 관계자 B씨는 두 사람이 얼마 전 공개 행사에서도 부부처럼 다정한 모습을 연출해 많은 이들이 놀라기도 했다며 끝없이 이어지는 떡밥과 시선의 두 당사자는 상당한 부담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귀띔했다. 먼저 이세희는 최근 엠비씨 예능 달빛 속 데이트에 출연하여 자신의 재산 관리를 언급했다. 그는 좋은 집을 마련하고 싶었다라고 평범하지만 소신 있는 의견을 밝혔으며 강남 아파트를 매입한 이유로 안정적인 자산 형성을 위해서라고 솔직히 털어놓았다. 이외에도 그는 광고 계약과 화보 촬영 등으로 연 십억 원 수준의 수익을 올리는 중이며 사회공헌 활동에 일에서 이천만 원 상당의 기부를 지속하고 있다는 점을 살짝 비췄다. 해당 방송도 공개 직후 화제가 되었고 시청자들은 홍보 문구가 전혀 아닌 진솔한 자립의 모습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지현우는 아직까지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소속사 측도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만 나왔을 뿐이다. 다만 몇몇 목격담에서는 두 사람이 주말마다 함께 집을 나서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는데 이는 실제 동거 관계를 암시하는 정황으로 주목을 받았다. 과거 지현우는 자신만의 공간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소개한 바 있어 만약 실제로 사생활을 공유하고 있다면 결혼 혹은 장기 동거를 염두에 둔 단계일 가능성도 제기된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결혼 축하 문구가 에스엔에스에 대거 올라오기 시작했다. 이세희, 지현우 정말 축하해요. 드디어 부부 기대합니다. 등 무수한 댓글이 쏟아졌다. 그러나 동시에 몇몇 누리꾼은 너무 앞서 나가는 것 아니냐, 본인이 직접 입장 밝힐 때까지 기다려보자는 의견도 적지 않다. 특히 이런 추측의 중심에는 등기부상 공동등재라는 명백한 물증이 자리하고 있다. 앞서 언급한 변호사 A씨는 이 절차만으로 혼인이나 사실혼 관계가 증명되는 것은 아니다라며, 하지만 만약 두 사람이 향후 재산 분할이나 상속, 세금 혜택까지 염두에 둔다면 사실상 법률 검토가 선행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덧붙였다. 전문가들은 이제 관건은 두 사람이 직접 밝히느냐라고 입을 모은다. 등기부상의 동거 정황은 분명히 단순 열애 이상의 의미를 담을 수 있으나 대중과 언론이 가장 주목하는 것은 결혼 발표 여부다. 연예계의 룰처럼 동거에서 결혼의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시선이 많다. 하지만 이세희, 지현우 커플의 선택지로는 세 가지 전략이 거론된다. 조용한 결혼 발표. 언론에 공식 초대장을 보내 팬들과 대중 앞에서 결혼 소식을 알린다. 비공개 약혼 및 북크로징. 가까운 가족과 지인만 초대한 소규모 행사를 먼저 치르고 이후 일정 간격을 두고 공개 발표. 결혼은 하지 않고 법적 부부와 유사한 권리, 의무 체계를 구축하는 방식. 해외 연예인들이 종종 선택하는 형태로 향후 한미 연애 및 결혼 트렌드 변화에 맞춘 대응이다. 지금 현 시점에서 명백한 사실은 단 하나다. 이세희 씨 혼자 명의하던 강남집 등기부에 지현우 씨의 이름이 담겼다. 그것만으로는 둘이 결혼했다는 결론에는 미치지 못한다. 하지만 수많은 연예계 커플들이 겪었듯 이처럼 신중하게 준비된 법적 기반은 곧 공식 발표의 포석이 되어왔다. 대중은 이미 기대감에 부풀어 있고 동거, 재산 공유, 결혼 발표까지 어느 방향으로 흘러도 크게 놀랍지 않은 상황이다. 결국 선택은 두 사람 몫이며 그 다음 스텝이 무엇이든 팬들은 따뜻한 응원의 시선을 보내며 기다리고 있다. 진짜 결혼 왔나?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곧 등기부의 시그널을 통해 확인될 전망이다. 조용한 동거? 대담한 사랑? 연예계가 주목한 이세희, 지현우의 은밀한 진전. 팬들의 반응은? 충격, 설렘, 그리고 의심. 지난주 이세희와 지현우의 이름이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도배했다. 이유는 단순한 열애설이 아니었다. 더 이상은 단순 설로 넘길 수 없는 결정적인 단서. 사십억 아파트의 등기부에 함께 올라간 이름이 포착된 것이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온라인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전례 없는 반응이 터져나왔다. 단순한 축하해요를 넘어서 일부 팬은 이미 신혼부부처럼 살고 있는 거 아니냐, 심지어는 이제는 팬도 속였다는 극단적인 의견까지 제기했다. 사십억짜리 집에 같이 산다고? 이건 그냥 열애설 수준이 아니야. 두 사람 너무 잘 어울리긴 하지만 뭔가 숨기고 있었던 느낌? 조용히 잘 만나면 되지, 왜 등기부까지 올려? 나는 이미 둘이 결혼한 줄 알았어. 무소식이 희소식이었네. 한쪽에서는 응원한다, 진짜 멋지다는 반응이 이어졌지만 반대편에서는 이건 팬기만이다, 커플 마케팅의 끝판왕이라는 차가운 시선도 뒤따랐다. 특히 몇몇 지현우 팬들은 팬들과의 신뢰가 깨졌다는 언급을 남기기도 했다. 조용한 동거라는 단어가 처음 떠오른 건 등기부 유출 이후부터였다. 법적 효력은 둘째치고 배우 두 사람이 고가 부동산을 함께 공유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부부급 신뢰 관계라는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다. 하지만 문제는 공식 입장은 여전히 노코멘트라는 점. 이것이 오히려 논란에 불을 붙였다. 누리꾼들은 말했다. 입장 발표 안 하는 건 둘 중 하나야. 진짜로 이미 살고 있거나 혹은 곧 발표할 준비 중이거나. 한 연예부 기자는 이런 상황일수록 침묵이 가장 위험한 전략이다. 팬들은 답답함을 참지 못하고 스스로 해석하기 시작한다고 경고했다. 이세희는 데뷔 이후 탄탄한 연기력과 청순한 이미지로 주목받아왔다. 반면 지현우는 이미 로맨틱한 남자의 아이콘으로 굳어진 배우. 두 사람이 만나며 생긴 시너지에 많은 팬이 환호했지만 지금의 상황은 또 다른 차원의 반응을 낳고 있다. 이 정도면 커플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다. 이미 드라마 캐릭터처럼 사는 느낌, 현실인지 연기인지 모르겠다. 이는 곧 연예계 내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한 기획사 관계자는 이런 방식의 공개는 아니지만 공개된 관계는 최근 K 콘텐츠가 추구하는 리얼과 판타지의 경계와 닮았다며 어쩌면 이 커플은 새로운 팬덤 문화를 여는 신호일 수도 있다고 해석했다. 흥미로운 점은 비판의 목소리와 함께 그래도 두 사람 행복했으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공개되겠지라는 응원도 점점 늘고 있다는 사실이다. 결국 진실은 시간만이 말해줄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람들은 검색창에 이세희 지현우 동거, 이세희 집등기부, 결혼 발표 언제 등을 치며 진실을 찾아 헤매고 있다. 조용한 동거든 대담한 사랑이든 이들의 관계는 이제 단순한 사생활을 넘어 하나의 대중서사가 되었다. 결혼 발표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팬들은 그들의 진심을 듣고 싶어 한다. 그러니 이세희와 지현우가 다음 행보를 공개할 그날 세상이 또 한 번 놀랄 준비는 되어 있다.